또 이제 엄마가 저를
짜잔. 자, 이제 첫눈 오는 날 시간 꽉 채워서 하면 인간도 아니죠. 빨리 진도 나가겠습니다. 한 학급에서 학교폭력 신고가 이루어져 가해 학생 전학가게 되었고, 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의 친구들 때문에 학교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가해 학생의 친구들은 선생님인 제 앞에서는 피해 학생을 챙기고 잘해줍니다. 제가 피해 학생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 피해 학생에게 증거를 철저하게 확보를 하세요. 혹시 아이가 그 아이 친구가 걔가 째려본다든지 혹은 어떤 말을 한다든지 그럴 때 녹음을 하도록 하세요. 당사자의 녹음은 불법이 아닙니다. 증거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증거를 확보하도록 하셔서 그걸 갖고 오도록 하시고, 그런 사실을 눈으로 이렇게 야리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학교 폭력이 됩니다. 그거를 애들에게 알려주시고, 피해 학생이 무서워요, 두려워라는 느낌을 갖게 하는 일체 행위는 다 학교 폭력이라는 걸 애들에게 알려주세요. 용의 복장, 화장 등 단속은 오로지 생활지도부 선생님 몫, 생활지도부에서 사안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점점 짙은 화장과 점점 자유로워지는 복장을 보면 잔소리를 하게 되는데요. 담임 선생님들께 협조 부탁하면 아이들과의 관계가 안 좋아진다는 이유로 꺼려진다는데, 관계를 안 망가뜨리고 전체적으로 모두 규칙을 지킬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게 왜냐면 화장이라고 하는 것이 선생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니네들 화장 안 해도 이쁜 나이야. 알아. 근데 페이스북을 보니까 화장하면 더 예쁘대? 어쩔 거야? 그러니까 미풍양속에 어긋나지 않으면 이 규정 자체를 좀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아니, 어떤 놈은 담배 파는데, 미성년자한테도 파는데, 또 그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화장품을 엄청 개발하더만. 그런데 쓰지 말라고 그래요. 지금 시대에 좀 격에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하시면 선생님 너무 힘드시지. 남자 선생님이신 경우 주의하실 거, 여자애들 치마 길이 이런 것 때문에 자를 대리댄다든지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 1억 소송에 휘말려요. 어떤 애들은 생활지도부장님 교문 앞에 서 계신데, 너 임마 치마 왜 이렇게 짧아? 그랬더니 선생님은 여학생 다리에 관심이 무척 많으시네요.
네, 무서워요. 큰일이에요. 이런 거 가지고. 근데 화장이라든지 얘네들이 짙은 화장, 치마 줄이고 이런 거는 실은 머리 길고 이런 거는 실은 자존감과 연관성이 깊어요. 내세울 게 없으니까 그걸로라도 하는 거예요. 목적을 알아야 돼요. 저는 우리 반 애들 3월 뭐 이렇게 머리 이런 거 신경 그렇게 강조 안 해요. 자존감을 키우는 데 집중하지. 자존감 키우잖아. 어느덧 다 머리 깎고 와. 살살. 교사는 영악해야 된다는 거예요. 착한 척하지만 영악해야 돼요. 고도의 심리전이거든요. 학급에서 영향력이 부정적으로 큰 아이가 반 분위기를 주도할 때 이 아이와 관계가 틀어지지 않으면서 수업을 잘 이끌어 나가는 방법은 영향력이 크다. 반 분위기를 주도한다. 수업을 잘 이끌어 나가는 방법은 부정적이다 이거죠. 부정적으로 이렇게 이런 행동을 할 때 아까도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만 이런 행동을 할 때 그 맨 밑바탕에 뭐가 있다? 우울이 있어요. 꼭 싸우려고 하시면 답이 안 나와요. 그냥 외람된 표현인데 이게 교사 상처의 저자 김현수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시대의 교사는 아이들의 우울을 받아내는 뭐다? 쓰레기통. 교사의 역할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교실에 와서 아각대면서 토해내는 우울을 받아주는 쓰레기통이다. 왜? 문제 자살하는 애들은 학교 나와서 아각대는 애들은 자살을 안 해. 배설하니까. 교사가 이렇게 역할이 참 종합예술가입니다. 아이들 치유의 역할도 해. 그래서 애들이 그러면 교사의 역할 매일매일 뭐 해야 돼? 이 쓰레기통을 비워주고 잘 닦고 잘 말려야 돼. 교사의 의무지. 그러지 않으면 교사 생활 못해요. 그러니까 잘 놓으셔야 돼요. 보시면 사실 이거는 제 평상시 복장은 아니고요. 저는 학교 갈 때도 이 배낭 메고 가고 이 신발이 일반 구두가 아니라 등산화예요. 저는 끝나면 집 근처에 산으로 가. 산으로 가서 지는 해 바라보면서 저녁 간단하게 뭐 국수나 뭐 막걸리 한잔 하면서 이렇게 나를 들여다봐. 그건 멋있는 표현이고 멍 때려. 멍상. 교사에게 필요한 건 멍상이지. 그냥 오늘도 애썼다. 신규 1년 니들 참 애썼다. 본인을 위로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거기서 다시 기운을 얻으실 수 있어요. 오늘 끝나고 최고의 저녁 식사로 자기에게 대접할 것. 오케이? 이럴 때 돈 몇만 원 쓰면 어때? 응? 이런 날 써야 돼. 최고의 저녁 식사. 아, 힘들잖아. 그렇지 않아도 뭐 기말고사 뭐 시험 뭐 출제하고 뭐 이렇게 애가 이럴 때 힘겨워하는 애거든요. 그냥 그러면 또 지랄하고 그러면 그랬어? 쩌는 표정 지어. 그랬어? 근데 나 진도 나가야 되는데 나가도 될까? 이렇게 싸우지 마시고. 그래서 이 싸움이라는 건 부딪혀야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그 아이가 아각될 때 그런 애들이 저기 앉아서 지랄을 하면 컴퓨터 앞에 앉히는 거는 굉장히 훌륭한 전략입니다. 역할을 주는 거야. 바쁘게 해. 역할을 주는 거야. 여학생들의 경우 지적을 하게 되면 삐져서 생활지도가 어려운 경우는 있어요. 아이, 귀여운 질문이야. 아이, 여학생도 그렇고 남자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적, 충고를 하는 기술이 있어요. 충고를 하는 기술이 뭐냐? 토스트. 칭찬, 충고, 칭찬. 칭충칭. 같이 해보세요. 시작. 칭충칭. 칭찬하고 충고 놓고 칭찬하고. 그래서 애는 충고를 들었다는 느낌이 안 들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맨날 지각하는 사원이 있습니다. 대리점 점장님이 야, 아무개 너 업무 실적 1등이라고 회사 이렇게 회사 이렇게 만만하게 봐도 돼? 맨날 늦어? 그딴 식으로 하려면 그만둬 임마. 이거 하고 허대리 이번 달도 또 1등이래. 아유, 거래처 만나서 술 먹느라고 힘들지. 보니까 지각이 좀 있더만. 그래. 그래도 다음 달에도 화이팅! 이렇게 하라.
내 의도는 뭐였어요? 지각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허대리는 어때요? 이 아까 A 사장한테는 개새끼 <laughs> 때려치고 딴 데로 가버려야지. 거래처, 거래선 다 가지고 그냥 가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B 사장님, 역시 우리 사장님, 그래, 내가 힘들어도 지각하지 말아야지. 요거 요게 리더의, 요걸 리더십이라고 해요. 수업 시간에 수업을 전혀 듣지 않는 학생에 대해서 타임아웃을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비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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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둬. 지혜의 그 목소리 내비둬. 왜 그러냐? 애들이 이런 행동할 때 선생님들은 자꾸 뭐가 마음이 저 새끼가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셔요? 근데 33년 만에 결론 뭐냐? 애들은 선생님을 의도적으로 공격하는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그럴 여유가 없어요. 선생님을 타겟으로 둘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이 지금 전혀 듣지 않는 아이 얘기를 해볼게요. 3월 초에 딱 고2 담임할 땐, 고2 가르칠 때인데 문과에서 1, 2등 한다네. 근데 얘가 3월 첫날부터 소설책을 보고 있네. 아, 기분 정말 좋네. 그런데 대원칙? 그런 걸 보고 어떻게 해라? 내비둬, 내비둬. 10월까지 내비뒀어. 근데 10월 어느 날 출석부에 연필로 상고 이렇게 써있는 거야. 누가 돌아가셨냐? 애? 애 엄마가 돌아가셨대. 엄마가 젊으신데 또 엄마가 돌아가셔. 그래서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어떻게 된 사연이에요? 그랬더니 애 엄마가 말기 암 환자였대. 재미난 현상이 벌어졌어요. 애가 어머니를 모시고 학교 나오지 얼굴이 광채가 나기 시작하네. 그러더니 수업에 집중을 하는 거야. 소설책 집어넣고. 그제서야 안 거지. 이 아이는 왜 소설책을 선택했어요?
어머니한테
이걸 맞춰야 돼. 이게 교사야.
어머니한테 얘기 좀
현실 도피.
응?
현실
그렇지. 자, 이걸 가져. 이거 틈틈이 챙겨 놓으셔. 이거 쌀 때 챙겨 놓으시면 다. 엄마의 고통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그 아이는 소설책을 읽은 거죠.
한가하지 않아. 내비둬. 뭐가 이렇게 힘이 들자. 그러면 선생님의 그 마음은 이심전심으로 애에게 스며들어요. 저 선생님이 아이를 적대적으로 보거나 싫어하거나 하는 거하고, 에이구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하고 달라. 애들이 귀신처럼 알아요. 영물인데 인간이. 발냄새 나는 학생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요? 담배 피는 학생인 것 같은 이러면 이제 아까 이렇게 칙칙이 뿌리다든지. 아, 그리고 제가 담임할 때 이게 담배 학교에 와서 피는 인간들은 저 맨 뒤로 앉아라 그래요. 그 친구에 대한 매너다. 담배 핀 데다가 운동회가 땀 흘리면 몸에서 거의 똥냄새 나요. 그러니까 담배 피는 분들은 저 맨 뒤로 앉아주는 센스 이렇게 해요. Smoking zone 이렇게 묶어주셔. 지네들끼리 뒤지든 말든. 아이들이 제 수업 시간 담임 시간에는 그래도 형처럼 친근하게 하며 말을 잘 듣는 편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조금이라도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불합리하다고 느끼면 반항을 해서 수업 진행이 잘 안 되어서 난립니다. 담임으로서 아이들에게 해당 교과 시간에 잘하라고 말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말하시면 안 되죠. 이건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 하면은 이간질로 받아들여요. 아이들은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 키워드 드릴게요. 칭찬 스티커. 역시 또 10,000원. 날로 먹는 학급 운영 칭찬, 여기 칭찬 스티커. 칭찬 스티커 어디 있나? 1,500 여기 있네. 조회수가 왕이야 역시. 여기에 칭찬 스티커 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교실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애들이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개인 스티커가 아니라 학급 전체 스티커야. 누가 어떤 긍정적인 행동을 했든 여기 스티커가 붙여주고 그 스티커가 찼을 때 담임이 쏘아요. 애들은 주로 피자 많이 좋아해요. 피자, 그 다음에 뭐 짜장 하나 사주고 이렇게. 근데 그 돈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다 삶의 재주가 있어. 학부모 총회 때 이걸 설명을 해. 그러면 어느 학부모님이 꼭 질문하는 분이 계셔요. 선생님 돈이 많이 드실 텐데 이런 거야. 아, 조금 들죠. 잠시 어색한 침묵을 하고 계세요.
알아들으셨네? 그런데 여기에 제일 일바가 뭐냐면 교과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경우. 이게 의도적입니다. 교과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경우에. 그러니까 애들이 교과 선생님한테 어떻게든 예쁜 게 보이려고 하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요거를 교과 선생님들이 보시잖아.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여기다 교탁 위에 애들이 떠들거나 자리를 무단 이석하는 경우 내선번호 몇 번으로 전화 주세요. 이건 굉장히 찌질한 거예요. 이간질 시키는 거야. 담임과 애들을, 교과 담임과 애들을 이간질 시키는 행위 갖고는 안 좋은 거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교과서 애들이 어떻게 칭찬 스티커 하나 받으려고 예쁜 짓 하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칭찬 스티커 열렸습니다. 아이들은 또 제가 힘들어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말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왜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으셔? 가끔은 제가 선생 역할을 잘못해줘서 아이들이 선생님으로서 신뢰를 못 찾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너무 사랑받는다. 질투난다. 좋아요. 잘하시고 계신 거야. 얘는 첫해 제자는 평생 가요. 지금도 만나. 66년생이야. 첫해 제자가 그래요. 지금 보신탕 같이 먹어. 스승의 날 때. 잘못된 행동을 말할 때마다 항상 안 했다 몰랐다라고 하는 학생은 어떻게 지도해야 되나요? 새치기 해서 뒤로 가라고 말하면 얘기만 하고 있던 거다 뒤로 가려 했다 새치기 말. 이렇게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건요. 이건 자존감이 없어서 그래요. 인간성 더럽다 그러시면 안 돼. 가엾은 애야. 칭찬받지 못한 애들이에요. 부모로부터 칭찬을 받지 못해가지고 이 자존감이 제로에 가까운 아이들이 잘못을 인정하지 못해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할 때 쌩 까시는 게 좋아. 개무시, 못 본 척, ability to ignore. 리더의 리더십 중에 첫 번째가 ability to ignore, 못 본 척하는 능력이에요. 일상적으로 반복되죠? 못 본 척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타이밍을 잘 맞추냐. 얘가 뭔가 이렇게 이런 짓 할 때 관심 끌려고 하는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쌩 무시하고 애가 바람직한 쪽으로 싹 덜었을 때 그때 탁 낚아채. 그래서 그거를 만천하에 알려야 돼. 아무개가. 제가 3월에 한 애가 귀걸이를 하고 왔어. 고1 담임할 때인데 중2 이게 말을 하고 싶은데 귀걸이 규정 위반인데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근데 걔가 1인 1역을 신청을 할 때 힙합 그걸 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랬어? 그러면 힙합을 어떻게 도와줄래? 제가 힙합 기본 동작을 아이들에게 영상을 찍어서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딱 2개 올라왔어. 수업 시간에 보여줬지. 얘들아, 이게 무슨 뭐 탑스핀? 뭐래? 보여줬어. 그랬더니 애가 그 다음날 귀걸이를 안 하더라. 인정받았을 때의 애들이 이렇게 바로 나와요. 그래서 또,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걸 안 하고 왔어. 그럼 집에 갈 때 이렇게 거울 앞에서 하더라고. 그래서 또 바로 또 애들한테 알려줬지. 얘들아, 응? 귀걸이를 해도 이렇게 집에 갈 때 하는 센스. 교사는 종합예술이야. 어떤 직업도 우리 직업을 비교할 수 없어요. 아이들이 평소에 욕설을 하는 것을 아는데 욕은 카페에서 욕 그러면 욕 영상 나와. 욕 칭찬 양파 욕에 대해서 청소년의 욕에 대해서는 영상이 좋은 영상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같이 보시고 실제로 욕 실험실에서 EBS에서 했습니다. 실험실에서 여기다 양파 이렇게 두 개 놓고 클래식 틀어주고 여기는 막 이걸 틀어주고 그때 얘네들이 사그러들더라고요. 그래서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보시면 학부모들 간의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사안이 켜질 경우 교사로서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무엇이 중요한지 그 관점을 끝까지 가지세요. 어차피 벌어진 일이야. 이 경우 이걸 통해서 어른이 이익을 보셔야 될 거 아니야. 이익이 뭐야? 아이의 성장이다. 그죠? 애들이 성장하는 거야. 성장. 그걸 자꾸 상기시켜 주십시오.
네, 수업 시간.
일반적인 지도가 필요한데 제 기분이나 학생의 성격 특성, 학급 분위기에 따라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신중대 흔들려야죠. 학생들에 다가가는 송형호 선생님만의 비법, 노하우, 비법 여기 있어요. 여기서 키워드 날로 먹는, 날로 먹는으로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 제가 열심히란 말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죠. 날로 먹는 담임 채팅으로 진리 상담하세요. 학부모 칭찬 스티커의 힘, 이게 학급 밴드, 체육 동아리, 칭찬 스티커, 청소지도, 지각지도, 날로 먹는. 저는 있습니다. 로봇이 담임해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힘을 빼는 일이어서 그래요. 교사는 어디에 힘을 쏟아야 돼? 수업에 힘을 쏟아야 돼. 에너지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남자아이들이 반에서 7, 8명 그룹핑되어 집단적으로 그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서로 동조하고 수업 분위기를 좋지 않을 때 어떻게 하나요? 담임 선생님이 그 아이들과 관계가 좋아요. 아이고, 이거 돈 좀 들겠네. 이거는 그놈 새끼들 다 데려다가 좀 먹이세요. 먹여. 제 평생 3번 먹여서 안 넘어간 새끼들이 없어. 3번 먹여도. 말도 진짜 잔소리도 안 해. 그냥 먹여. 3번만 먹여보세요. 다음. 제가 관심을 주고 다가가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고칠점이 많고 다른 학생들에게 피해를 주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불러서 이야기하려면 부담스러워하여 지도를 받기 싫어합니다. 관심을 주고 다가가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사람도 나에게 관심 줬다가 사라질까 봐. 그런 거예요. 내비두세요. 불안한 거거든. 담임의 관심을 거부하고. 어휴, 오, 20장. <laughs> 네. 네. 돌연히 끝내겠습니다. 아, 부탁 한 가지. 사진을 찍어서 지금 필기하신 거 있으시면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휴대폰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그게 감사합니다보다 저한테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선생님들께서 뽑힌 거, 그게 저는 다음 내년 언제 또 신규교사 연수를 할 수 있거든요. 내년에 또 2월 달에 신규교사 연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때 그 얘기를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거지. 신규 임용 연습해주고. 그러니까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정보입니다. 글씨 필기 못 하셨어도 돼. 상관없어. 그냥 휴대폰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